因为我刚好遇见你，留下足迹才美丽。风吹花落泪如雨，因为不想分离，因为刚好遇见你，留下十年的期许。如果再相遇，我想我会记得你。因为我刚好遇见你，留下足迹才美丽。风吹花落泪如雨，因为不想分离，因为刚好遇见你，留下十年的期许。如果再相遇，我想我会记得你。因为我刚好遇见你，留下足迹才美丽。风吹花落泪如雨，因为不想分离，因为刚好遇见你，留下十年的期许。如果再相遇，我想我会记得你。
因为我刚好遇见你，留下足迹才美丽。风吹花落泪如雨，因为不想分离。因为刚好遇见你，留下十年的期许。如果再相遇，我想我会记得你。
에바요. 싸보봐요 이거.
아이야 잠깐만. 아,
플래시뱅.
어디 뭐 벌써 다 잡았어.
벌써?
야, 꽁치 다 잡아.
어, 점령 중이네.
뭐야 뭐야 뒤에 뒤에 뒤에. 아이고 아이고. 누구야? 누가 나섰어?
<laughs> 내가 다 잡았다.
Lighten up! Rolling out. Flash incoming!
Bomb dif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iffuser.
어, 적군을 죽였다. 아니 뭐야? 어, 화장실에 한 명, 화장실에 한 명, 화장실에 한 명.
와. <laughs> 역시 코수장. <laughs> 수장님 모든
어, 뒤, 뒤, 뒤. 공생, 공생님 뒤에.
Flash incoming!
철에 들어와서 코베.
Changing mag!
파란색 나와가지고 왼쪽 왼쪽 문 맞아요. 나와서.
Bomb diffusion initiated. Protect the diffuser.
연막 뭐야 이거?
네, 그쪽 그쪽.
Reloading.
뭐야, 꽁, 꽁치님 타냐 오십팔 밖에.
뭐야?
왜 쐈어?
아니, 쐈는데 먼, 내가 먼저 쐈어.
아, 뒤에 있다, 뒤에. 계단 쪽.
뒤에 죽였어.
캐슬 지금 A쪽 계단.
여기도 하나 있다.
캐슬 내려갔으니까.
막았거든 지금 얘.
Lighting up. Lights on!
아팠죠요.
여기 여기 테레니 여기.
깜짝. 하락이 잘 하기 잘했다.
복착 폭탄 있는 사람 이거 좀 뚫어주지.
저 없어요. 그런 건, 그런 건 저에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럼 아 필요 없다. 어차피 막힌다.
뭐야, 우리 캠 다 깨졌어.
여기 두 명, 이쪽에 두 명, 내 보는 앞에 두 명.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뭐야? 미친, 겁나게 잘 뒀다. 씨포에 겁나 잘 뒀다. 내가 내까지 닿는 거.
아, 씨, 머리 안 맞았다.
팔십팔의 위력이랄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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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래 아래에 있어요, 제.
Lights on.
在楼梯楼梯。
바리케이드까지
이 층 계단에 하나요.
Red ping에 smoke.
여기 하나.
Reloading.
왜 아무도 없냐? 점령지에.
위쪽에 하나.
당구장 뚫습니다.
나 점령.
Right now.
위에 하나, 이 층 하나.
야.
뭐야?
Op four.
야.
일 층 둘, 이 층 둘, 일 층 둘.
빠?
엘라라, 네. 밴디바. 밴디바요.
밴디바?
전화.
One op four remaining.
들어와. 마지막 삼 층에 있는 거밖에 없어요. 아 진짜 왜, 왜 나해요? 삼 층에 있다니까.
아니거든.
Op four.
Drone ready.
잡아줘요. 땡.
있네, 삼 층에. 맞네.
새로 나온 거.
아, 씨, 두 명이나 있네. 하필이면 두 명이나 있네.
Tossing smoke.
단지 폭풍이다 이거. 국제사고.
피터, 그 계단에 중간에 smoke 있음. 네, 거기 서 있어.
아, 아 마지막 마지막 샷에 그거 다 했었는데. 아, 제 잘못. Prefire 하면서 들어가.
꽁치 중간 계단 밑에 일 층 내려가는 계단에 smoke.
그쪽에 있어.
And then there was light.
아이고.
어?
아이고.
Down to one friendly.
아니.
Lighten up. Right.
Found the biohazard container. Proceed to its location. Resume securing the container once the threat is neutralized.
아, 아니 비껴갔는데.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뭐야?
감사합니다.
어디야?
어, 뭐야?
<laughs> 이거 보면 안 되는데.
Four neutralized.
아.
<laughs> 쟤 혼자 저기 갇혀서 뭐해? <laughs>
이질 있네.
야야야야야.
아이가.
헤디. 아이 정말. 뭐야? 밑에 있어?
어, 엄청 막히는데?
카메 컷.
어, 뭐, 나, 나, 야, 섬광 뭐야? 섬광 뭐야? 아, 섬광!
아, 나도 걸렸어.
아, 섬광. 연막 쩐다.
어이! 이 층에 올라왔다. 이 층에 붙지.
많다. 버텨라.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What the fuck? That wasn't a headshot? Alright.
Op four neutralized. Mission
대가리인 줄 알았네. 씨. 백오십팔.
여기 빨핑 엘라야. 엘라?
카베를 잡았다. 플랫폼 플랫폼 발키.
으아!
<laughs> 내가 맞았다 이씨. 어어 뒤 뒤 뒤.
오, 어린이집.
으아, 살았다 나는.
뒤에 발키리와.
살았다. <laughs> 아, 숨 막혀. <laughs> 팔십 발 무엇?
아, 나 카베한테 한 육십 발을 갈겼네. 와. 어, 뭐야.
내 집 발가.
막
<laughs> 눈뽕의 승리!
Changing maps. Drone ready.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And then there was light. Throwing light! Flashing
에이지에스.
여기저기 다 다운이야.
뒤에서 쐈어? 앞에서
아, 아, 아니야, 저기 꽁치님 peeking하고 있어 지금. 알려줘. 아이,
다 여기저기 그냥 다 다운.
탑 상태를 뚜까 만든 거지.
저기 왜 뚫렸어?
아, 눈뽕만 아니었어. 머리 맞췄는데. 눈뽕 때문에 도망갔어.
눈뽕 맞았죠?
The defuser is now secured.
오, 깜짝이야! 발길이 반피. 발길이 이 층에 있어요.
저 끝났습니다. 캐주.
저도 끝날 것 같습니다.
Four remaining.
유비랑 싸우는 중.
여기. 박아. 퓨즈 일로와. 박아.
아, 쑥가. 완전 딸피됐어.
아, 뭐야, 내가 살려주려고 그랬는데. 와, 맞다. 아, 미치겠다. 아, 두편이. 나이스.
어우, 야, 뒤에. 이 층, 이 층, 이 층, 이 층에 엘라 있어, 이 층에.
아! 아! 계단으로 올라온다.
쏴라. 지금 벽 여기도 한 명 더 있거든요. 벽에도. 벽 턱 알죠?
그 앞에 연막 갈길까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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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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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꼬 나와 쪼꼬 나와.
잡았고.
<laughs> 넌 뒤졌다. 어! 아 왜? 놀고 있는데 선물 받았다.
그 앞에 두 명 있어요. 그 앞에 두 명 있어요. 여기 설치하면 돼.
나는
그건 줄 알았는데 서로 노는 줄 알았는데 줄 아닌 줄 알았는데.
아이씨, 들어간다.
아,
퓨저 A 설치하면 되는데 아무도 안 들어왔네.
내가 그쪽으로 갈까요?
Tossing smoke.
아이고 아파라 이씨.
빨리 와 뒤로.
아 이놈의 버그 씨.